어, 뭐야?
뭐지?
그래, 와이번 또 있어. 뭐야, 이 미친.
어어어.
아니, <laughs> 버그인가?
뭔 짓을 한 거야?
나 먼저 갈게. 나 먼저 갈게.
아니, 버그야?
나 먼저 갈게.
지난 기가노토에 이어 이번에는 와이번을 잡으려는 아크 3인방. 전과 다르게 기절시키는 게 아닌 알을 훔쳐와야 하는데 와이번으로부터 아크 3인방은 어떤 방법으로 알을 훔쳐올 것인가? 과연 이들의 운명은?
아, 아르신 개답답한데 이거.
그니까 그리핀 타.
<laughs> 아, 뒤질까봐.
안 뒤지면 되지.
아, 100% 죽어. 저기 갔다 들어가면 100%야 100%.
근데 좀 무섭긴 하다.
<laughs>
아무리 그래도 용이니까 좀 무섭네.
보이는 것만 해도 한 5마리. <laughs> 어, 근데 너무 많은데? 잠깐만. 와이번이
그러니까 좀 잡고 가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 심지어 아룸 치면 다 쫓아올 텐데.
먼저 좀 잡고 들어가. 그게 낫지 않아?
나 이거 그리핀으로 바꿔올게. 이거 절대 안 된다, 아르신으로.
응.
<laughs> 너무 많다. 들어가기 전에 브리핑 좀 하고 가자. 서로.
어,
어떻게 할지. 거의 다 왔어.
와이번 처리하고 나서
와이번 좀 처리하고 나서.
일단 처리부터 하자.
같이 들어가는 게 나을 듯.
일단 처리부터 하자.
같이 들어가는 게 나을 듯, 그냥.
어, 처리부터 하자.
처리하고 나서는.
안 오는데? 떨어지면 <laughs> 알지?
그러니까 어.
<laughs>
떨어지면 뭐 기가 날리는 거지.
<laughs>
어글 끌렸다.
어, 간다 간다.
오케이, 확인.
너무 가까이 오지 마. 데미지 받아.
어, 뭐야.
어, 좀,
연사 켜줄게.
잡았어? 가지 마. 기가노토 가지 마.
언니 이거 저항 하나면 나 이거 브리핑. 저항 하나, 저항 하나. 오나?
안 와.
어, 씨. 잠깐만. 개무섭다.
<laughs>
<laughs> 아니 밑에 살짝 봤거든? <laughs> 한 3마리 있었어. <laughs> 뻥
일단 R 위치 런미 어디야?
어, 바로 뒤에요.
여기 잠깐 와보면 저기 수정란 보여?
아하!
저기 수정란 보이지?
둥지 같은 생긴 거.
둥지처럼 생긴 거. 알은 잘 안 보이거든 나도 지금.
근데 가면 있을겨 아마.
보여?
일단 여기는 안 보이네. 여기 보이는 동지에는 안 보여. 알이 없네.
네.
내가 저기 가서 그냥 하나 따올게.
잠깐만, 잠깐만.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른쪽 아래 한 마리 있다.
어?
맞았어.
맞췄어?
어, 그, 바로 앞에 있네.
왔다. 온다 온다.
꼈어.
어?
어?
간다 글로. 어이 무섭다잉. <laughs>
257, 이거 세다. 정 역시.
Good.
오케이. 34렙이었네 나름.
체력 좀 더 올리고.
지금 체력 몇인데? 불러 말어?
체력 18,000이야.
아, 그러면 되겠다. 어, 불러도 되겠다.
충분해. 진짜, 진짜 체력 엄청 많아.
맞췄어, 일단.
맞췄어?
어.
오케이, 나이스.
온다, 온다, 온다.
끌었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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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네, 가니까 올라.
오케이.
새끼가 건방지게.
어, 뭐야? <laughs> 아, 그래?
샷건으로 잡았어, 샷건으로. 데려와, 데려와. 또 데려와.
한 5마리 끌고 와?
그래도 괜찮아.
내가 잡아? 그냥?
알 가져와도 돼, 그냥, 지금.
잠깐만.
데려왔어?
어그로 끄나봐.
일단 쟤까지만 잡자. 한
응.
어,
마리 더 있어 밑에.
어그로 안 끌리지?
오씨.
끌렸다.
총 쏴, 총 쏴.
끌렸다, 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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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렸어.
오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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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빼빼빼빼빼빼빼빼.
어? 좀, 됐어.
어, 안 죽었는데? 아, 죽었네.
밥이죠? <laughs> 알 털고 이쪽으로 와도 돼?
그게 더 안전하겠다. 알 털고 여기로는.
어.
맹독알. 찾았고.
이거 알 먹으면 자기 그거다. 자기 소울메이트다. 오케이?
응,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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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뒤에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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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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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빼.
쏴줄게.
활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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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강.
활강, 활강. 쏴줄게, 쏴줄게.
Good.
나 쏘고 있는데 안 맞아. <laughs>
됐어, 됐어. 죽였어, 죽였어. 뒤로, 뒤로 빠져, 뒤로 빠져.
Good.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런미 집에 가. <laughs> 다음 타자, 다음 타자.
아, 다음 타자다. 다음 타자다.
<laughs>
어, <laughs> 먼저 가, 먼저 가. <laughs>
나 잡으면 어떡해, 나 잡으면 어떡해.
오, 큰일 날 뻔했어.
안 잡았어, 안 잡았어.
큰일 날 뻔했다.
아이고, 형 이거 와이번이 없는데?
어? 다 죽었다고?
뭐지?
어, 다 죽었어. 없어 밑에.
런미 저쪽 가서 살펴봐줘.
알 보여줄까? 뭐 먹었는지.
꺼내봐, 여기. 야, 알 존나 많은데? 왔어, 왔어. 야, 집어넣어, 알 집어넣어.
어어어.
아니, 끌고 왔으면 끌고 왔다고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어어. <laughs> 아니 나 끌고 온 줄도 몰랐어.
야, 야, 글로 간다. 일로 와, 일로 와.
오호.
잡았어?
오씨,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없었는데 분명.
아, 깜짝 놀랐네, 씨.
<laughs> 어, 무거워. <laughs> 알이 왜 이렇게 무거워?
집에 가.
아니 알 하나에 무게 50이네 이거. <laughs> 거의 철인데 철? 으, 무거워.
아이씨, 언제 오는데. 아, 떨어져 죽어, 같이.
무거워. <laughs>
슈누핀이랑 같이.
무거워. <laughs>
아, 여기에 놓고 가던가, 하나. 기력 모자라서 용암에 빠졌으면 좋겠다.
어,
오, 와이번 나한테 따라온다. 미친, 뭐야, 이거. 와이번 두 마리, 와이번 두 마리, 뭐야, 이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가는 중, 가는 중.
어,
활강하면서 일로 와. 활강하면서. 그럼 못, 어.
어, 두 마리 있네, 저기.
그니까, 씨, 깜짝 놀랐네. 어? 바로 뒤다, 미친. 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일로 와.
어?
그냥 와. 죽어?
죽지 마, 죽지 마, 일로 와.
어? 내 럼미핀인데. 젠장.
어,
제발요.
활강하면서 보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뒤졌다, 이거. 럼미 뒤졌다. 아이고.
아,
아, 죽었다.
레전드네. 럼미핀 뒤져버렸네.
아, 안 돼.
안 돼.
럼미 그 알겠는데 일단 알 하나 먹어. <laughs>
아래 있는 거 먹었어.
알 몇 개나 훔쳤길래 이렇게 데려와.
어, 뭐야.
어차피 뭐, 씨, 럼미핀 잘 죽었다. 어차피 와이번 탈 건데. 나 찝어줘. <laughs>
어, 안 될 텐데?
두 개 때문에 안 되니까, 이거 타고 가, 이거.
어, 안
이거 타고 가, 이거. 이거 타고 가고, 그리핀 하나만 데려와줘. 근데 내가 살짝 옆에서 봤는데, 넘미가 이거 딱 지나갈 때 와이번이 리젠된 것 같기도 해.
그래?
사실 빨간 색깔 보급 먹다가 이랬어.
<laughs>
<laughs> 어, 뭐야? 뭐지? 그래, 와이번 또 있어.
왜?
뭐야, 이 미친.
어어어.
아니, <laughs> 버그인가?
뭔 짓을 한 거야?
나 먼저 갈게. 나 먼저 갈게. 나 먼저 갈게.
아니, 버그야?
야, 그거 죽이면 안 돼!
아니, 레전드인데?
아, 럼미 그거 죽어도 돼. 그거 죽어도 돼. 어차피 한 번 더 죽어.
안 돼, 안 돼!
아니, 버그인가 봐, 이거. 그리핀 왜, 아니, 와이번이 왜 있어, 여기? 아니, 방금 따라막았는데, 나는?
레전드.
<laughs> 분명?
레전드. <laughs>
그렇다. 나는 오늘 와이번의 먹이가 될 운명이었다.
아, 죽어도 돼. 그거 한 번 죽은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미안해, 우리 핀은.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어, 우리 핀 사는 듯?
어, 오케이.
다행이다, 씨.
아니, 잠깐만. 제발, 내가 죽겠다, 이거. 어? 뜨거워가지고, 아, 이거 못 나네. 아이고, 화성, 아이고, 뒤져버렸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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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A few moments later.
근데 이거 각인 될 수도 있다.
근데 우유 달라고 하는 순간 가게 못해.
그러게요.
이거 누가 가져갈 거야? 각인하고 가져가야 돼. 각인하고.
아, 각인을 하고 가져가야 되는 거야?
어, 각인하고 가져가라고.
특별히 너네들은 내가 손수 지켜주겠어.
과연? 랜덤 박스 아니야?
그치?
누구는 각인 되고, 누구는 각인 안 되고.
<laughs> 그치, 그치.
난, 난 각인 얘네 둘만 시키긴 했거든? 다른 애들은 모르겠어.
4초? 과연? 그의 운명은?
그거 처음 했던 사람이 하는 거 아니야?
어, 아, 우유네.
그러니까
무조건 우유네.
무조건 우유야?
어, 각인 못한다?
네.
GG
무조건 우유네, 그냥. 어, 뭐야?
우유. 오, 아닌데?
어?
아닌 것도 있네.
되는데?
아, 내 것만 왜? <laughs>
<laughs> 나이스 개꿀.
아니, 내,
아, 나도 우유 필요해, 근데. 아, 얘도 그러네, 나도.
근데
아니면 이거 그거 넣어놔. 우유 필요하면.
어, 지금 그러려고. <laughs> 지금 딱 그 생각했어.
나 이미 넣어놨어. 얘는 각인 몇 퍼인데?
둘 다 91%.
91%? 근데 모르지. 91%인데 우유 달라고 할 수도 있지.
한번 볼까?
30초 남았네.
30초 남았네.
제발 망해라.
<laughs>
<laughs> 절대 안 되지.
망했으면 좋겠다. 너 우유 먹고 싶지?
뭐야, 이 새끼.
<laughs> 우유 먹으러 갈까? <laughs> 너 우유 먹고 싶지? 가자.
지랄하네.
우유 먹으러 가자. 아, 젠장. <laughs>
간식? 0번에 넣고?
아, 뭔데?
간식이 뭐야?
무슨 간식?
그냥 간식을 먹.
우라고 써있을 것 같은 느낌이.
우유라고 써있어?
<laughs>
막 우나 유라고 써있어?
아, 유, 유.
그러면 우유야.
아이, GG.
그럼 우유.
<laughs>
벌레 컷? <laughs> 어?
그래. 여기. 너 우유 먹고 싶지?
<laughs> 우유 먹으러 갈까? 우리 서울 우유 먹으러 갈까? 졌어.
GG, 우유네.
나이스.
<laughs>
<laughs> 아래.
어, 뭐야? 바뀌었어, 바뀌었어. 이거 퀘스트 바뀌었어.
어?
나 포항이래, 갑자기.
어? 갑자기? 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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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
어, 나도 단어.
어,
레전드. <laughs>
버그 발견.
포항이 어떡하지?
먹었어? 너 E 누르면 돼.
아, 됐다, 됐다. 어, 됐다.
어? 나도 바뀌었다.
GG. 됐네. 아, 이런 버그를 내가
나는? <laughs>
야무지게 찾아냈습니다.